잘해요. 혼자 할수 있어요? 응. 아빠가 더 줘야겠다. 안돼 안 들어줄게. 어, 하 어, 가지 마 내려놔. <laughs> 내려놔. 안 어, 내려놨어 없어. 금금 가지마 <laughs> 가지마. 오야. 누가 아빠한테 그런데응 가져와 어, 엄마가 그래? 가져와 난가 <laughs> <나> <laughs> 가져와 소우 엄마가 가져와 그래? 소우야 어나발달 타온다 어, 어떻게 그런 말을 어머, 할 수가 있지? 나, 나발달타 봐봐. 와 벌써 나 있어? 이뻐 뭐야 어, 엄마가 가져와 그래? 이쁜 거 커요. 야리다발다서온다 야호! 공룡 행진, 공룡 행진, 발맞주워 나가자. 공룡 행진, 공룡 행진, 우리는 네발 공룡. 저기봐, 맛있는 게 잔뜩 있어. 모두 준비, 출발! 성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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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큼. 쿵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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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룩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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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룩는룩발룩실다 했다 이거 봐봐 보여줘봐 응. 이쪽을 보여줘야지 실룩+ 실거 실룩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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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개가 없는데? 네 개가 없어. 네 개가 여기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네개 어딨어? 네 개. 하나 찾아봐, 네 개. 우와 이거야 이어 이거 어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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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그래도 두 개가 없는데 하나 둘두개어디있 어디지? 아 어디 있지? 아빠이리탓아볼까응도뽑찾아볼까아빠거 뽑아. 이아 이거 아이어 이거 뽑 엄마 음, 이따가 찾아야 돼요. 엄마 음, 음, 없어요. 여기 봐. 불꽃다리아. 뭐 없지요? 모니티티, 출발. 소고 <목소리> 먹어봐요. 원래 아까 빼면 원래 없었어. 원래? 어 이거는 다 그냥 한번 찾아보자. 일단 이거 해볼까? 음, 그래 좋았어. 이거 안 날라와. 안 올.